어, 맞아. 후카 하나.
아, 그래? 아, 두 명이었네? 아, 씨, 후카잖아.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저 뒤에 있다.
아, 저기까지 갔네.
아, 위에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머.
저기 있다, 저구나.
Nice.
오, nice. 저기 double peeking 해보시.
여기로 오네? 어.
우와.
Nice 커버. 어, nem티 커버 빠르다잉? 트레이드. 나 CT 밀 거야? 아, 뭐야, main이네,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메인.
오.
오. 네.
와! 아니, 이거를 저
Nice, 잘 잡았고.
레이저 70. 레이저.
이거 mid도 있다. Mid 내가 봐줘. 갈 거야, 다시?
정 가운데 깔려가지고. 일단 nice.
어, 가자! 뒤에 보겠다, 이거. 저거, 나간 피닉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다 잡았네?
들어왔네.
Nice, 어그로.
야, 사이트 아니었는데?
야, heaven, heaven! 와, 어그로 개잘 거다, 반피. 편하게, 편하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급하게 오른쪽으로 돌린 거예요, 화면. 그게 보였어요.
그런 거구나. 오, 나왔어.
들어왔다? 사이트인? 비인이네. 천천히 하자. 이거 사람 수 불리하니까 그냥 빼도 돼. 아, 나 잘 잡았고.
와, 뭐야.
Nice!
비비비비비비비 개 많은 벽 깬다 애들.
Mid 이미 들어갔다, 상대. 사입은 구매를 해버렸어.
예, 좆됐다. 죽었어.
아, 잘못 쳤다, 궁.
아니, 소시 자꾸 baiting만 해.
One more. Nice.
Nice.
아, 아니, 아니, 씨발. 나와. 백사 가린다.
아, 근데 고스트 탄 2배 줄어든 게 진짜 크긴 하죠.
가자.
너 어딘데? 아, mid 쪽이.
아, 그럴까? 담라이 살릴까? 오케이, 오케이. Nice. 오. 너한텐 못 쏘네? 나,
잘못 깔았다.
좋았고. 오른쪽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자, 지름길이다. 첫 간다. 궁극기 준비. 다음.
메인 왔다, 메인 왔다.
야, 날피, 날피.
Nice.
Nice. 네, 한 명.
아, high mid 사운드 들었겠다. 램티 같이 싸워줄게. 기다려봐. 아, 이거 넘어간대지, 이거. 벽. 맞네. 야, 넘어가네. 넘어가네. 야, 좋다. 아, 씨, ping 튀었어. 야, 이러면, 그, 피닉스로 retake 하기. 오, 제트 잘 쏜다잉. 마음이 아파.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들어가야 돼. 문 닫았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른쪽 봐야 되는데? 아니. 아, 걔부터 잡으면.
아이고. 어?
둘. 이?
어.
별론데? 아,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오히려 갇혔다, 이거. Nice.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ow, 서로 클러치 한번. 야, 살아다, 살아다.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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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서, 백서. 야, 안에서 막아야 되지 않나, 우리?
적군이 한 명.
나온다, 나온다, 씨발. 가던가. 아, 117. 117, 117. 오, 대단한 속이었는데, 이거? 어? 둘 다 맞았다, 피망. 나 이거, 어, 뭐야?
별이 필요해. 적들을 당겨. 단검 친구.
어, 근데 레이즈 잘 쏘긴 한다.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